이십삼 일차 문장 읽기 해볼게요. 오, 여기 귀여운 두더지들이 있어요. Mole. 여러 말 때는 s, moles. 구멍에 살고 있네요. Hole. 구멍도 여러 개 있다면 holes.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여기에요. 어, 커다란 집이 있어요. Home이라고 할게요. 물론 집은 아니지만 home. 그 다음 여기 있는 거 뭐죠? 이렇게 둥근 모양으로 생긴 지붕. Dome이에요. Dome. Dome, home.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문장 읽기 해볼게요. 오늘 문장이 좀 짧아요. 다른 때보다. 그죠? Moles live in holes. Moles live in holes. 두더지들은 live, 살다, 살아요. 어디에요? 구멍들 안에서 살아요. 두더지들은 구멍 안에서 살아요. 땅구멍 안에서 살고 있어요. Moles live in holes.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 많이 봤던 거예요. My home has a dome. My home has a, has a 힘드니까 연속으로 has a, has a dome. My home has a dome. 우리 집은 가지고 있어요. 둥근 지붕을. 그래서 나의 집은 둥근 지붕을 가지고 있어요. 오늘은 짧네요. 그죠? 오늘도 여러 번 읽고 자연스럽게 읽을 때까지 화이팅입니다.